자, 안녕하세요. 대치동 논술혁명 박기호 선생님입니다. 네, 이제 형강을 찍으니까 좀 이상하죠? 호응 좀 해주세요. <laughs> 덕성여대 논술 대비법인데 11월 17일 날 일요일 날 시험 칩니다. 경쟁률은 22대 1이니까 해볼만 해요. 자, 근데 이제 시험 시간이랑 문항수가 감소했어요. 시험 시간 자체가 줄고 그 다음에 문항수도 한 문항 줄었어요. 그래서 부담이 되게 없어졌어요. 90분 동안 두 문항 푸는 걸로 바뀌고 인문사회계열 통합 문제로 풀게 돼요. 그래서 1번 문제는 인문계열 문제고 2번은 사회계열의 특성을 반영하는 문제인데 그렇다고 해서 뭐 배점이 달라지는 건 아니니까. 자, 보시면 논술 80%에 학생부 20%. 자, 국어가 필수 영역이고 선택 영역에서 수능 최저 기준이죠. 여기 좀 독특한데 수능 최저 기준에서 국어를 필수로 보고 수학 가나 또는 사탐, 과탐을 평균을 반영해서 필수 영역을 포함한 두 개 영역 등급 합 6 이내 이렇게 돼 있죠. 자, 인문사회계열에서 90분 동안 두 문항을 푸는데 재밌는 거는 소문항을 반영해요. 소문항이 있어서 1번 문항이 쪼개져 있던데 2번 문항 또 쪼개질 수 있어요. 자, 그러면 한 문항당 500자 내외 1500자 이내 문제를 푸는데, 자, 여기서 다양한 사실, 주장, 사회 자연현상에 대한 이해력을 측정한다. 그리고 특정 전공에 치우치지 않도록 문제를 출제하고 영어 지문과 수리 문항이 없습니다. 자, 90분 안에 두 문항을 푸는 구조로 바뀌었어요, 올해. 그리고 한 문항당 500자 내외니까 이게 결국은 1000자 쓰는 문항으로 바뀐 거죠. 다음에 각 문항은 최대 세 문항의 소문항으로 나뉠 수 있다. 그건 1번 문항이 하나, 둘, 세 개까지 나눠줄 수 있다 이거예요. 두 개로 나눠줄 수도 있고 세 개로 나눠줄 수도 있다. 자, 문항당 답안 작성 분량은 100자, 200자, 300자 내외로 다양하다. 그러니까 1번 문항이 100자, 그 다음에 1번 문항의 1-1번이 100자, 2, 200자, 300자 이렇게 쪼개질 수 있다 이거죠. 다음에 자, 실제 문제를 한번 봅시다. 모의논술 문제를 보면 가의 관점에서 나다를 평가하라 해서 250자 내외, 그 다음에 문제 1-1의 평가를 바탕으로 라에 나타난 작중화자의 인식 변화를 설명하라 250자 이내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게 50점, 50점 해서 100점이 되죠. 이걸 어떻게 하느냐? 쪼갤 수도 있죠. 이걸 1번, 2번, 3번 이렇게 쪼개서 100자, 200자, 300자 이렇게 낼 수도 있는 거죠. 다음에 100자, 200자, 200자 이렇게 낼 수도 있는 거예요. 다음 문제 2번 보면 제시문 나다라마 중 가의 시스템 비난하기 관점에서 가까운 사례를 모두 선정하여 그 근거를 논술하라 해서 500자, 100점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문항이 이게 크게 두 문항인데 문제 1번을 하나, 둘, 세 개로 쪼갤 수도 있고 문제 2번을 하나, 둘, 세 개로 쪼갤 수도 있어요. 문제 특성상 이쪽이 인문 쪽, 국어 쪽 문제죠. 이쪽이 뭐예요? 사탐 쪽 문제예요. 이렇게 영역이 나눠져 있고 인문, 사회, 통합 문제다. 자, 이제 시간은 90분으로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짧은 분량을 푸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500자 쓰는 거 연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시문 간의 논리적 연관 관계를 진짜 압축적으로 간략하게 서술하는 것이 관건이고 배경 지식 그런 거 동원하지 말아야 되고 문장 지저분하게 쓰는 거 말아야 돼요. 그냥 답만 쓴다고 생각해야 돼요. 자, 그래서 이러한 경향은 과거에 2015학년도 이전에 문제였어요. 덕성여대 문제. 그 문제랑 크게 다르지 않았어요. 즉 과거 문제로 회귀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2015학년도 이전에 논술 자료를 활용하는 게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덕성여대 2015년도 이전의 기출문제를 보는 것도 공부가 될 거다 이거예요. 다음에 답안 분량이 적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의 변별력은 어디서 확보되느냐면 정답 찾는 거. 그다음 두 번째는 답안 내 비문이 있으면 감점을 확실하게 하겠죠. 그죠? 그래서 비문이 있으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문항별로 표현력의 점수도 있으니까 비문과 단락 구성에 대해서 엄격하게 감점을 적용하니까 이런 표현력에서 감점을 당하면 안 될 것이다 이거예요. 따라서 정확하게 제시문을 독해하고 이해하고 그리고 간결하게 명확하게 명료한 표현을 써야 된다 이거예요. 다음에 논정력, 그러니까 증명하는 거죠. 논리적 증명 문제와 표현력, 그리고 이해력. 이해력은 독해하는 능력. 다음 창의력도 함께 평가해서 A부터 F까지 5등급으로 평가한다 이거예요. 자, 그 다음에 제시문의 핵심적인 내용을 정확하게 독해했는가. 그리고 논술 전개할 때 논리력이 있고 설득력 있는 문장을 쓰는가. 그리고 논제가 요구하는 논점에 대해서 글의 분량을 적절하게 배분했는가. 자, 이게 중요한데 묻는 말에 대해서 그러니까 글자 수를 정확히 배분을 해야 된다 이거예요. 왜? 그걸로 점수를 주니까. 비문이 없고 단락 구성이 자연스러운가. 그래서 이제 문제 한번 볼게요. 2020 모의 문제에서 아까 요거 했던 문제인데, 자, 가의 관점에서 나와 다를 평가하라. 250점, 250자 내외. 그럼 요거 250자 내외로 했으니까 요 분량이 250자가 되면 가의 관점 나와 다를 평가라고 했으니까 요 평가니까 공식 뭐 써야 돼요? 평가니까. 평가의 공식. 대, 지, 기, 내를 써야 될 거 아니에요. 대상, 지점, 기준, 내용이 있어야 될 것이고, 가의 관점에서 자, 대상과 기준은 주어진다고 했고 이건 평가라고 했으니까 옳다 그르다, 옳다 그르다 하는 비판형 논술에 해당하니까 비판이니까 대지 기내가 있어야 되고, 문제에서 가의 관점에서 나다를 평가라고 했으니까 기준 가가 있는 거고, 그리고 나와 다가 대상이 되는 거죠. 그럼 거기에 지점을 설정할 거 아니에요. 지점을 설정해서 이 기준에서 요건 옳다, 요건 틀렸다 이렇게 대지기내가 몇 번 나와? 한 번, 두 번 나오면 되죠. 그럼 그걸 뚝 잘라서 제시문 가의 논지를 쓰고, 자, 이거 한 문장 써야 될 거 아니에요? 적어도 한두 문장 쓴다고 치고, 그 다음에 이거 쓰면 250자니까 여기에 대한 평가 125자, 125자 이렇게 이 정도는 나눠야 된다 이거죠. 그죠? 그래서 이거 뭐 한 문장 쓴다고 하면 50자가 될 거고, 그럼 100자, 100자 이렇게 되는 거 아니냐고. 분량을 그렇게 배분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다음에 1회 평가를 바탕으로 이미 평가를 했잖아. 그러니까 여기다가 평가를 써줄 필요는 없다고. 이미 평가했으니까. 중언부언 하지 말라 이거야. 여기서 평가 끝났는데 이걸 또 끌어와가지고 또 할 필요는 없고, 곧장 여기다 라에 나타난 작중화자의 인식 변화를 설명하면 되는 거야. 설명이니까 또 어떻게 하는 거야? 설명에 대지 기내가 있으면 될 거 아니냐고. 그럼 설명의 기준은 이미 이 평가가 설명의 기준이고, 이 평가를 바탕으로 라에 나타난 작중화자의 인식 변화가 나타나는데 이렇게 전후로 나타날 거 아니냐고. 전후로 나타날 것인데 거기에 대해서 이 평가를 기준으로 설명하면 될 거 아니냐고. 같다, 다르다, 비슷하다 이렇게 설명하면 될 거 아니냐고. 그래서 대지기내를 여기도 또 써주면 될 거 아니냐고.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어나가니까 시간은 충분하다. 90분 동안 이런 문제 푸는 건 시간이 충분하다. 그럼 90분을 봤을 때 뚝 잘라서 우리가 500자 쓰고 500자 쓰는데 90분씩 나누면 이거 45분, 이거 45분. 45분에 500자 쓰니까 어때요? 시간이 정말 널널해요. 그러니까 뭘 써야 돼요? 완벽한 문장을 구사해야 돼요. 비문도 만들면 안 되고, 그리고 정말 간략하게 답을 써야 돼요. 명확하게. 그러니까 이런 일도 가능한 거예요. 원고지를 받아서 쓰죠? 자신 없으면 이게 매끄럽지 않으면 원고지를 한 장 더 받아서 다시 써도, 두 번 써도 시간이 남는 학교예요. 그래서 이거는 명확하게 깔끔하게, 깔끔한 원고지에다가 교정부 하나 없이 이렇게 쫙 명확하게 써가지고 탁 완벽한 결과물을 제출하는 학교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걸로 결판 나요. 여대니까 다들 글씨는 잘 쓸 거 아니야. 얼마나 또 깔끔하게 답안지 제출하겠어. 그래서 결과물 자체가 완벽해야 된다. 그래서 한번 연습지에다 한번 써보고 그리고 또 제출할 때는 완벽한 결과물을 제출해라. 자, 그래서 시간 충분하니까 천천히 생각해서 문제 풀어도 된다. 결과물 자체가 퍼펙트해야 되는 거다. 다음, 자, 덕성여대는 요약, 비교, 설명, 비판형 중심이니까 여기 봐봐. 주로 요약하고 비교, 설명, 비판이야. 그럼 공식은 설명과 비판의 대지기내밖에 없는 거야. 그럼 비교는 공기차 대 찾으면 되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되게 간단해. 포인트는 이거네. 논점을 정확히 이해한다. 즉 논지, 각 제시문의 주장을 명확하게 한 문장으로 표현하고 핵심어를 잡아내서 그 핵심어를 실마리 삼아서 논리적 연관관계를 추론하면 된다. 그래서 논제를 딱 읽으면 아, 지문을 어떻게 독해야 될지 결정적 단서가 나온다. 그리고 출제자의 의도가 보일 거다고. 거기에 따라 문제를 풀어나간다. 자, 익숙한 지문 나와도 절대 배경 지식에 의존하지 말고 세 번, 네 번 읽어라. 세 번, 네 번 읽어서 지문을 새롭게 이해를 잘 해라, 정확히. 그리고 요약, 비교, 설명, 비판 같은 기본 유형에 대한 원리, 즉 유형 공식을 익힌다. 자, 2019년 문제를 보면 여기는 인간과 삶과 관련하여 문학이 가지는 가치에 대해서 가나의 내용을 통합하여 쓰라. 200자. 그 다음에 문제 1-1에서 이해한 문학의 가치가 어떻게 구현되는지 설명하라. 300자. 그래서 200자, 300자 해서 500자가 되죠. 그럼 이제 요거 기출문제 요거는 쓸만하네요. 뭐 하는데? 1번 문제가 지금 2020, 10 문제랑 유형이 똑같잖아요. 그래서 이 기출문제가 필요해요. 공부하는데. 자, 이제 2번 문제 보면 인문자연 이렇게 나와 있잖아. 여기 보면 문학 3 이렇게 나와 있고 이건 인문자연 나와 있는데 가와 라의 두 입장을 나누어 차이점을 중심으로 설명하고 200자, 2-1의 두 입장 중 하나를 택해서 마의 견해를 평가하라 300자. 그래서 요것도 올해 문제에 쓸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기출문제 연습을 합니다. 자, 3번 문항 가와 나의 견해 차이를 서술하고 200자, 다를 활용하여 3-1 두 견해 중 하나를 비판하라. 이렇게 해서 300자. 이것도 연습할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2019 기출문제를 여러분들이 풀어보셔야 됩니다. 이건 인문계열이고 사회계열로 이렇게 나눠져 있었죠. 근데 이게 통합됐죠. 이제 작년에는 인문사회 이렇게 나눠져서 문제 세 문제 세 문제 풀던 걸 올해 통합했어요. 그리고 시간을 조금 줄였을 뿐이에요. 시간을 조금 줄였는데 글자 수는 확 줄었어요. 1000자로. 그러니까 완전히 완벽한 글을 써 내려가야 됩니다. 그게 특징이에요. 자, 정보화에 대한 문제가 나왔는데 1-1번 보세요. 사회계열인데 문제 2와 3에서 설명하는 정보화 시대에 나타날 수 있는 사회 변화의 특징을 제시문 1의 바탕으로 서술하라. 250자. 제시문 4와 5의 사례가 제시문 1에서 설명하는 정보통신기술의 발달로 나타나는 다양한 사회 현상 중 어떤 부분과 연결될 수 있을지 논술하라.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좀 요령을 발휘하면 2020 연습을 할 거예요. 그런데 요거는 모의 논술이 있으니까 모의 논술로 연습을 하면 되고, 요 기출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그럼 기출을 이렇게 활용하면 되죠. 인문계열 문제 1, 2, 3이 있어요. 그죠? 세문항 500자잖아요. 그 다음에 사회계열 문제 또 500자 이렇게 돼 있죠. 500자, 500자 이렇게 돼 있어요. 이제 이게 1번이고 요게 2번이잖아요. 기업의 사회적 책임 문제. 자, 그리고 이제 3번 문제 이렇게 나왔어요. 이러면 요게 인문과 사회가 분리돼 있다가 여기 합쳐졌죠. 합쳐져서 푸는 거니까 그냥 요거 갖고 와가지고 한 세트 연습하시고요. 요렇게. 또 요거 뽑아와서 한 세트 연습하시고요. 또 요거 뽑아서 한 세트 연습하시면 2020 모의 하나에다가 둘, 셋, 넷, 일단 4개 세트를 연습할 수 있겠죠. 이렇게 시간 재서 90분, 90분 이렇게 하면 돼요. 자, 그러면 작년에 비해서 문제의 하나가 줄었으니까 작년 수준의 합격생들보다 훨씬 더 팍팍하겠죠, 합격하기가. 그래서 완벽한 연습을 해야 될 것이다. 자, 덕성여대 논술의 특징에 따라 답안 작성을 어떻게 하느냐. 핵심 내용을 짧은 분량 안에 명시적으로 명확하게 단어를 나타내야 되니까 핵심을 잘 사용해야 된다. 그리고 제시문의 논지를 자신만의 언어로 소화해서 표현했는가, 즉 단어를 바꿀 줄 알아야 된다. 그리고 짧은 분량의 논리적 일관성을 드러내야 된다. 자, 덕성여대에서 강조하는 유형은 비교, 비판, 설명, 주장. 요건 이제 과거의 주장형이 있었고, 최근의 문제 2020 문제를 보면 비교, 비판, 설명이 나온다. 자, 이제 공식은 이제 비교하기 공식, 공기차대가 있죠. 공통점, 차이점 찾고 의미 있는 기준, 대칭으로 만들어라. 다음에 설명하기, 비판하기 공식. 자, 대상, 지점, 기준, 내용을 찾아내면 되는 거다. 패턴은 요것뿐이다. 자, 덕성여대 논술 대비법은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실제 문제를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박기호 논술입니다.